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이 곡을 펑크 버전으로 피아노, 건반, 그다음에 브라스, 올겐을 한번 넣어볼 건데 우선 맨 처음 피아노를 연주해 볼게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빰, 빰. 네, 요렇게 쳐봤고요. 이거는 그냥 피아노 악보로 제가 편곡을 한 거여서 합주를 하게 된다면 이런 그냥 보이싱을 위주로 치겠지만 이거는 이제 편곡된 악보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연주해봤고요. 그 다음에는 브라스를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. 그 편곡된 악보, 그 건반 악보 위에다가 연주를 할 건데, 약간 라인이 부딪히는 경향이 조금 있어요. 그 피아노 버전이 약간 제가 라인을 또 많이 연주해서 부딪히기도 하는데, 그래도 한번 감안해서.
네, 한번 더 해볼까요? 이게 약간 브라스 소리가 쫙 감이 있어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템포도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이제는 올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고. 지금은 이제 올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약간 자, 그러면 지금은 템포를 좀 빨리 해서 한번 해볼게요.